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이게 서울 서초동에 있는 메이우드라는 다세대 주택이거든요. 고급 빌라입니다. 고급 빌라 형태인데 전용은 요게 22.8평입니다. 아파트로 따지면은 약 한 30평형대 아파트가 되겠죠. 그죠? 다세대 주택, 좀 고급 빌라, 남부터미널역에서 그 일정 주거지역 주택가 단지 있습니다. 거기에 지어진 고급 빌라거든요. 강남 3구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규제지역 3개의 규제와 플러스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져 있죠. 이미 뭐 강남권역은 옛날부터 계속 허가구역하고 규제지역 묶여 있었기 때문에 이 지역의 물건을 보시는 분들은 내용을 분명히 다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투기과열지구 재건축 재개발에 있어서 조합원 지위양도에 대한 제한, 조정대상 지역 1주택자가 하나 더 주택을 취득하게 되면 취득세가 8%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많이 다주택자들이 움츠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집을 팔고 무주택 자격을 유지하고 계신 분들께서 취득세도 적게 내면서 뭐 최소한의 대출만을 활용해 가지고 상급지로 갈아타려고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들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 그리고 또 요새 또 나오는 그 신규 분양 물량들, 반포도 마찬가지고 저런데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당첨만 받으면 로또인데 현금이 25억씩 필요하다. 그래도 경쟁률 보십시오. 뭐 500대 1씩 올라가고 그러더라 아닙니까? 그만큼 지금 현금 부자들이 뭐 한 5만 명 이상이 현금 2, 30억 들고 있는 사람들이 5만 명 이상이 대기 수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집값이 떨어지겠습니까? 안 떨어진다니까요. 현실을 좀 냉정하고 냉혹하게 봐야 됩니다, 여러분. 집값이 떨어지면 좋겠죠. 내 집 마련하려고 대기하고 있던 분들은. 그렇지만 시장경제 원리에 따라 가지고 그게 그렇게 생각처럼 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금리가 오르지 않을 거라라는 부분은 거의 뭐 명확하고요. 그리고 뭐 시중에 자금들은 엄청나게 풀려져 있습니다. 약 4천조가 풀려져 있습니다. 그 돈들이 결국은 실물자산 가격을 끌어올리고 인플레이션을 유발을 하고 있는 거죠. 공급 물량 자체가 2030년도까지 평년에 비해 가지고 약 3분의 1 이하로 줄어들어 버렸으니까 기본적인 대기 수요는 분명히 있거든요. 뭐 위치 좋은 곳에 있는 똘똘한 지역의 물건들은 이 경매시장에도 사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응찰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내용들을 좀 명확하게 잘 아시고 내 집 마련 전략을 좀 잘 세우셔야 될 그러한 시기라고 판단이 됩니다. 2025년도 1월 23일 날 경매 개시 결정이었습니다. 그리고 1월 30일 날 전후에 감정평가된 금액이 14억이었습니다. 30평의 아파트 구조입니다. 14억인데 한 번 유찰되고 한 번 더 유찰이 됐습니다. 이제 가격적 메리트가 생겼죠. 64%가 떨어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요 물건에 있어 가지고 제가 단호히 말씀드리지만 이 입찰가 산정할 때 있지 않습니까? 단순히 경매라는 내용만 보고 산정하지 마십시오. 이거 이 물건 공매 진행도 했었던 물건입니다. 공매 진행도 했던 물건이기 때문에 저는 내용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영상 속에서 그 내용까지는 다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공매 진행했기 때문에 경매 낙찰되는 가격보다도 더 싸게 공매로도 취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을 저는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경매 공매 실무하는 사무장이거든요. 공매로 이게 진행이 되었고 라인 층에 3층 물건도 공매 물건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보다도 경매보다도 더 싸게도 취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 부분을 해주는 사무장입니다. 여러분. 경매, 공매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 꼭 법원 가가지고 현재 경매시장에서 움직이고 있는 분위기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무장이니까 이 내용을 좀 꼼꼼하게 잘 보시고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경매라고 해가지고 그냥 무턱대고 두 분 이상 유찰되었다 그래가지고 왜 이리 싸지? 그리고 그냥 기본적인 시세만 조사해가지고 들어갔다가는 아이고야 이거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라고 나중에 후회하십니다. 요 물건 정말 관심 가지고 오시는 분이라 그러시면 주저없이 전화를 주십시오. 전화 주시면 제가 경매보다도 더 싸게 취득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없는 이야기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입니다. 서초동 메이우드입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남부터미널역 이용할 수 있고요. 여기가 일종 전용 주거지역입니다. 일종 전용 주거지역이에요. 여기 보면 다 단독주택들이라고 해요. 여기가 단독주택들이 다 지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 일종 전용 주거지역. 여기에 있는 메이우드라는 다세대 주택입니다. 메이우드 다세대 주택. 로드뷰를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다 단독주택들입니다. 예전에 교대 위에 남부터미널 쪽에 일종 전용이기 때문에 높은 건물들이 없어요. 다 이런 단독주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경매 나온 물건은 메이우드 요 물건입니다. 요 물건 지하에 1층 같은 지하로 주차장 들어가서 그리고 호호별로 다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여기거든요. 이 옆에도 지금 이런 형태의 고급스럽게 빌라들이 지어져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좀 잘 보시고요. 평면도를 좀 잘 봐야 되겠네요. 자, 경매는 건 202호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차장 필로티에서 엘리베이터 연결이 되어 있을 거고요. 자세한 거는 봐야지. 엘리베이터 보이네요. 그죠? 지하 주차장에서 비밀번호 키를 통해서 입주민만 들어가서 사용할 수 있는 엘리베이터 갖춰져 있고요. 고급 빌라입니다. 고급 빌라 202호.
2층 202호 여기입니다. 여기 202호 엘리베이터 타고 승강기 타고 올라와서 3개 호 라인이 1호, 1호, 2호, 3호가 됩니다. 방이 3개 구조네, 그죠? 주방, 거실, 주방, 거실. 요 앞쪽 보이는 데가 여기일 것 같습니다. 자세한 거는 여러분 현장 가서 봐야 돼요. 현장 가갖고 정확하게 위치 그거 하고 이쪽이지 않을까 싶은데 가서 봐야 됩니다. 단정 못 하겠습니다, 솔직히. 여러분 빌라들은 반드시 현장을 가서 봐야 된다. 메이우드 요 물건입니다. 자, 남향이 이쪽, 남향, 이쪽이 남향이니까, 그죠? 이쪽이 남향이니까 보면은 남향이 이쪽을 보고 있다. 그러면 평면도를 두고 보면 남향이 이쪽이니까 이거를 남향, 남향, 남향. 그러면 그러네요. 이쪽에 있는데 202호입니다. 여기 있는 게. 자세한 거는 현장 가서 사진 찍고 확인을 해 봐야 돼요. 어떻든 내부 구조도 한번 보면 방 3개에 욕실 2개에 주방 거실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30평형 아파트 전용 22점 몇 평인 고급 빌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사용승인 2021년도 신축이죠, 그죠? 신축급 물건이고요. 신축입니다. 신축. 임차인 세입자가 있네요. 말소 기준 권리보다 후순위인 임차인, 월세 임차인이 있습니다. 최고가 12억 2600. 요 압류 보이죠? 여기에서 공매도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있다니까요. 지금 이제 대부업체에서 1순위 건재당권자가 지금 경매를 넣었습니다. 이 친구들은 공매로 처분되는 것보다 자기네들은 건재당권 실행해가지고 경매로 처분하면은 자기들 채권을 좀 더 많이 확보할 수 있거든요. 공매는 아직까지 그래도 일반인들이 조금 법적 권리관계에 대한 리스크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정보 자체도 많이 오픈되어 있지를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보는 사람이 좀 적은 반면에 경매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전국에서도 다 보니까요. 그리고 유튜브에서도 경매에 대한 유튜브 영상들은 많잖아요. 대신에 공매에 대한 물건들은 물건 자체가 그다지 많지도 않고 또 조금 비밀리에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 또한 뭐 공매 나와갖고 정말 좋은 물건이 있으면 제 수임되어 있던 손님들한테 막 먼저 조용히 그래가지고 조용히 캠코를 통해서 입찰하고 명도하고 마무리를 하고 있거든요. 저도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제가 뭐 말씀드리기는데 대부분 채권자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더 회수하는 게 자기들한테 이득이니까. 근데 이 물건을 준비하시는 분은 공매 물건도 있다. 공매 물건이 있으니까 이거 뭐 10억이 낙찰이 될지 얼마이 될지는 정확한 거는 현장 시장을 분석하고 조사를 잘 해야 됩니다. 그것보다 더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이 물건에 정말 응찰을 준비하시는 분께서는 저 사무장 저를 이용하십시오. 하시면 여러분들 더 몇천만 원, 몇억 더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제가 확신을 드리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영상 내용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해주시고요. 이런 경매 공매에 있어 가지고 안전하게 내 집 마련 마련하고 싶다 하시는 분 있으시면 이 영상을 잘 보시고 이 내용을 좀 정확하게 숙지를 하십시오. 저도 여러분한테 수임이 되어야 물건 추천도 해드리고, 조사하고 권리분석하고 입찰 동행해서 낙찰받아서 명도까지 완료하는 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계약이 맺어지지 있지 않은 분한테 이 물건 하나 찾는 것도 사실 다 돈이고요. 제가 부동산 24년 하면서 제 경험과 노하우가 다 녹아 있는 거잖아요. 이 경험과 노하우를 여러분들께서 비용을 주고 부동산 중개 수수료 주듯이 비용을 주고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명도까지 마무리 처리를 해주는 부분이니까 편안하고 안전하게 취득을 하고자 하시는 분께서는 영상 보시고요. 밑에 연락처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요 물건은 공매하고 같이 겸해 가지고 진행을 해보면서 해야 여러분들이 완전하게 좀 더 저렴하고 안전하게 이 물건을 취득해서 소개의 목적을 달성하실 수가 있는 물건입니다. 자, 서초동에 있는 고급 빌라 메이우드 고급 빌라 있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